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댕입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저희 신랑하고 이 필슨이라는 곳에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평소에 되게 제가 약간 서부의 감성? 이런 걸 좀 많이 즐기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필슨이라는 곳이 그런 스타일로 굉장히 저희 그 두 부부의 스타일로 모든 것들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신랑과 제가 이곳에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맞아요. 이쪽에 저희가 옛날부터 이런 감성적인 이런 옷들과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평소에 지켜보고 있다가 좀 근방에 생겼다는 걸 저희가 딱 알게 돼가지고 이렇게 바로 왔습니다.
이거
외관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 맞아요.
카페도 있고 주차장도 크네.
이쪽에는 지금 보면 여기에는 쇼핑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옆쪽에는 카페도 있어요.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커피도 즐기면서 이렇게 쇼핑도 할 수 있는 곳으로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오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분위기가 너무 좋아.
바람이 너무 불어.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왜냐면 인터넷으로 보기도 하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저희가 와서 또 오늘은 봄 맞이로 해가지고 좀 라이딩도 즐기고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오프로드도 즐기고 뭐 낚시도 즐기고 캠핑도 즐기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하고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완전 멋있다.
예쁘죠?
응.
사실 여기는 저도 좋아하지만 저희 신랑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장갑도 이뻐, 자기야. 음, 장갑도 되게 이게 더 안 감아.
이거는 어, 이런 장갑도 있어요.
응. 양가죽이라 되게 부드럽고 어, 라이, 라이더 장갑도 다 양가죽이잖아.
음, 부드럽지. 음.
그냥 끼고 다녀도 이쁠 것 같아.
그치.
탐난다.
부츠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비스포크라고 해서 맞춤 부츠거든요. 기성화가 아니라 다 하나하나 이제 저희가 맞춰드리는 네, 그런 부츠예요.
아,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뭐 발, 볼, 뭐 발목, 둘레, 뭐 종아리, 발 길이, 정강이 길이, 네.
아, 수제화 같은 느낌이네요.
이렇게 해서 한 두 달 정도 소요가 되고, 그래서 이제 네덜란드에서 만들어서 오는 부츠예요.
음.
컬러나 가죽 종류도 다 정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약간 루즈핏으로 약간 캐주얼 느낌의 옷들이 많아요.
되게 멋있어. 이런 느낌? 진짜 남자 같은 막.
이런, 이런 감성. 그죠?
음, 어, 이런, 이런 감성.
이런 감성.
이쁘다, 이런 스타일.
어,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요. 여기는 매니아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저희도 되게 좋아하고. 아, 연길이 스타일.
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천천히 둘러보고 저희도 오늘 여기에서 한번 쇼핑을 할 생각이에요. 이거는 저희 신랑이 사고 싶다고. <laughs> 어, 예뻐요. 진짜 빈티지.
우와, 응. 여행 갈 때 되게 멋있겠다.
음. 지금 보면
우리 제주도 갈 때 이런 거 갖고 가면 멋있겠다.
음. 이런 아이템들, 소품들도 되게 많고요.
아, 이렇게.
음. 보면 캐주얼한 것들도 되게 많고요.
음, 이것도 이쁘다.
음.
요즘에 이런 거 하나 입고 랭글러 타도 멋있겠다.
음. 늘 자켓들도 있고.
아니, 이것도 잘 어울리겠다.
예쁜데?
응.
요거 픽 한번 입어봐야겠다. 음, 가방 같은 것들도 있고요. 요런 거는 진짜
지금도 잘 어울려.
음. 이런 가방은 데일리로 매기도 되게 좋고요.
와, 나 이것도 이뻐. 바이크 탈 때도 이쁠 것 같아.
어, 예쁘다. 이런 가방. 이런 가방도.
오, 예쁘다. 여기 이쁜 게 너무 많아서 눈이 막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
오, 진짜. 제가 평소에 할리데이비슨이나 이런 바이크 같은 옛날 그런 감성적인 걸, 씬 같은 거를 보면은 사실 이런 옷들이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찾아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바이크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나 할리데이비슨에서는 사실 이 브랜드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궁금하거든요. 이 브랜드가 어디에서 뭐 유래가 됐고 이런 것들도 알고 입으면 좋잖아요.
음. 네. 네. 할리데이비슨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바이크로 유명 대표적인 바이크잖아요.
네. 그쵸. 예, 맞아요. 예.
근데 저희 필슨이라는 브랜드도 어, 미국에서 왔고, 음, 이제 본사는 네, 시, 시애틀에 있어요.
음, 미국 감성이 있어요. 예. <laughs> 예, 아, 시애틀.
네, 네, 네. 사실은 뭐 아웃도어 브랜드로 이제 시작을 해서 네, 뭐 내구성이라든지 네, 뭐 디자인적으로나 이렇게 감성이 많이 녹아 있는 음,
음, 아. 네네네. 음, 약간 좀 패브릭이나 이런 게 좀 질기고 되게 탄탄하고 이런 느낌이 딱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제가 입어봤을 때는.
네. 이게 뭐 캔버스 소재기는 한데 여기 이제 오일 왁스 코팅이 돼 있어요.
어, 네.
네, 또 비, 비마자도 이제 왁스 코팅이 돼 있어서
아, 옷을 저희가 좀 입어보려고 하는데 서로 뭐 추천도 하고 또 여기 추천을 해주셔서 네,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서 고민이 됩니다. 네. 네. 네, 저희 브랜드가 사실 아우터가 굉장히 강세기는 해요.
네.
네. 시그니처 아이템이 네.
역시 아까 저희 신랑이 이거 예쁘다고
아, 맞아.
Red and black check.
저한테 예, 얘기해줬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아마 입어, 입으시면 잘 어울리실 것 같고.
그럼 제가 이걸 한번 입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신랑은
이 컬러를 한번
어, 역시
어, 이쁘다.
입어보시면은 네.
이게 약간 charcoal?
네, charcoal, charcoal gray.
Charcoal gray 같은 느낌인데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기도
네. 네.
어, 나도 이런 스타일
네, 그냥
하거든요.
좋아해.
평소에도 그냥 편하게 입으셔도 무난한 컬러여서 저거 방금 전에 추천해드린 거는 이제 시그니처 컬러.
네. 음, 아, 그렇구나.
네, 요거는
요거 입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평소에 베스트 같은 거를 요즘에 한번 입고 싶었거든요.
네, 요 베스트 같은 경우는 네, 이거 이제
요거.
어, 예쁘다.
사냥용으로 나온 거예요. 탄피도 넣고 뭐.
아,
와.
네.
그럼 이거 저희 신랑이
네, 한번
내가?
입어보는 걸로
어.
입어보시면은 네.
할게요. 단단 따라단.
오, 예쁘다.
오, 예쁘다.
되게 예쁘다.
이미지랑 잘 어울리시는.
어, 네, 어, 좋아.
예쁘다. 수염 기른 이유가 있구만.
좋아. <laughs> 예쁘다.
<laughs> 이거 있어봐.
음,
저는 요걸로 픽을 했습니다. 짠!
어, 귀여워.
아까 저희 신랑이 위에 자켓으로 골랐던 그 차콜 그레이랑 비슷한 걸로 해서 안쪽에 similar로 한번, 지금 제가 입었던 자켓이 안쪽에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거고 센스 있게 멋있는데?
그러네. 커플이네.
어, 이렇게 멋있어! 어, 예쁘,
이쁘다.
예쁘다. 아, 이게 되게 좋아요.
잘 어울린다.
재질이.
네, 좀 힘이 있어요.
예, 빳빳하고 되게 막 이렇게 저기한 그런 재질이 아니야.
음,
다 안 잡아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되게 마음에 드네. 어, 멋있다.
오, 이렇게 입어도 예쁘다. 나 이렇게 딱 입고 이렇게, 이렇게만 입어도 되게 색깔이,
잘 어울리네, 우리.
오, 또 안에 그 황금색이
네, 색깔이 딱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모자, 모자, 모자도 가져왔어요.
멋있다.
예쁘다. 이렇게 입고 여기다가 딱 워커 신고 바이크 타면
오, 되게 멋있다. 되게 되게 멋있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잘 어울린다.
진짜 예쁘다.
자기야, 빠졌어요. <laughs> 거울을 계속 보고 있어. <laughs> 멋있다, 그지?
응, 응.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많아.
이걸로 할까?
응.
좋아요. <laughs> 제가 오늘 사기로 했거든요. 이제 봄이고 여름이고 다가오는 시즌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고 저희 부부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또 근처에 이렇게 매장이 오픈을 하게 돼서 이렇게 왔거든요. 여러 라이더분들, 여러 가지 취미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 길 가다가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커피 한 잔도 하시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는 것 같아서 저희도 앞으로 바이크 타고 자주 올 것 같아요. 주말에 어 이제 막 라이딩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요 밑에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좋은 거는 같이 공유하면 좋잖아요. 보시면서 근처에 오시면서 커피 한 잔도 하시고 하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두 건강한 라이딩 되시고요. 저희 부부 다음에 올게요. 안녕. 여기에 있던 <laughs> 이 그림이 너무 예뻐서 액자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뭐, 나 이런 거 잘 안 사는데, 그지?
음, 되게 저희 스타일이긴 해요.
아직 용인인데 누나 안 들어오면
여기가 이 가방까지.
어, 여기가.
음.